Oh, yes. 반갑습니다. 성입니다. 아, 예전에 프레디 피자가게 찍은 적이 있었는데 제가 예, 예전까지 삼 일차를 채워놨죠. 일단 채워놓도록 하겠습니다. 삼 일차 닥쳐이. 여러분들 각티 나올 수 있는데 조심하세요. 벌써 이렇게 어, 좀 느리게 나네. 시작부터 이제 맹글이 움직이게 될 것 같은데 뭐 조금 조금 뭐 비춰서 이제부터 구형들도 움직여요. 구형들도 움직이는데 제가 예전에 볼론보이 못 막아서 잘못하고 카메라 들어가가지고 죽었어. 자, 벌써 뭐지 이거? 퍼펫을 따라가 보자. 아, 깜짝 놀랐네. 갑자기 휴대폰에 진동 와가지고 지거리면서 뿌르르 소리 나가지고 어우, 그래도 저는 별로 깜짝 안 놀랐어요. 뭐야 이게? 이게 어디야? 어우, 깜짝아. 뭐야? 깜짝 놀랐네. 시작부터 그 개가 나오네요. 폭시. 구형 폭시. 이제 태엽을 이제 많이 감아줘야 되거든요. 폭시부터 움직이네. 그러면은 쬐끔쬐끔 붙여주고 붙여주고 갖고 비치고 갖고 비치고 갖고 비치고 갖고 잠깐만. 신기해. 아, 배터리 날, 많이 달 것 같지 않아? 어, 이제 폭시 왔죠? 폭시를 많이 비춰줘.
폭시 갔네? 짜. 구형한테 죽어버렸고. 싫어. 깜짝아. 아, 지금. 아니, 벌써 오십밖에 안 됐어. 자, 폭시 많이 비춰. 어? 지금부터 이제 진짜 시작인데, 폭시가 나야죠. 오, 그냥, 그냥 카메라를 들이낸 적이 또 있, 카메라가 안 내려졌어. 아, 폭시 왔네. 십이 초. 어? 왜 토이 애들은 왜 이렇게 안 오지? 또 구형 왔네요. 구형 갔네요. 뭐 그냥 이렇게 계속 반복하면 돼요. 왜 씨씨티비 보고서는 내릴 때 아무도 없는데 왜 탈을 쓰냐고? 제가 그냥 핸드폰 보는데 갑자기 씨씨티비 구형 애들이 내려서 한 적도 있는데 삼 일차부터 어려워요. 나 이것만 해야겠다. 폭시 갔나? 폭시 갔네요. 응? 구형아이 가 빨리. 뭐 그냥 이렇게 막으면 돼요. 늦었는데 조금.
아, 배터리 없어. 자, 토이본이, 토이치카 왔네요. 토이치카는 멋있죠? 구형 프레디. 구형 프레디 왜 이렇게 안 와? 왜 이렇게 안 오지? 왜 이렇게 안 오지? 이거 안 오고 깨나 그냥? 야, 근데 토이본이 겁나 안 온다. 토이 얘들 엄청 안 와요. 두 번 클릭했어. 마음이 편해졌죠? 잠깐만, 토이본, 토이, 이렇게 안 와? 잠깐만, 이것 좀 확인하고. 다 움직였는데 한 번도 안 와요. 아이, 아이. 아, 폭시 왔네, 진짜. 아, 나중에 만나요. 빠이염.